네, 다 이유가 있거든요.
예. 땅볼, 어우, 투수 맞고 90도로 굴절. 글러브 채로 토스합니다. 놓쳤어요.
지금은 느린 화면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송구가 김민수 선수의 그러니까 송구가 날라올 때, 그러니까 김민수 선수가 송구를 받을 때, 소크라테스 선수하고 지금 부딪힌 것 같거든요.
손목.
네, 좀 느린 화면 봐야 될 것 같아요.
보시죠. 글러브로 짚고 글러브 채로 토스를 냈습니다.
네. 아, 지금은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선수가 베이스를 밟으면서 왼손을 지금 위로 치켜 들었거든요.
예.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연스러운 동작인지 그거를 좀, 네.
아, 부딪혔어요. 예. 아, 지금 하필이면 미트 안에 손이 들어갔습니다.
자연스러운 동작으로 봤네요.
네, 다시 확인하시죠.
네.
네. 거의 미트 안에 손이 들어갔다가 빠지면서 엄지손가락에 껴있었던 고무링도 동시에 빠졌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분명히 부딪힘은 있었습니다. 네, 바로 이 장면. 자리를 박차고 나왔던